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15절 말씀을 가지고 성숙을 거부하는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원래는 또 이 룻기 시리즈 이제 세 번째 시간 차례인데 특별히 또 오늘은 이 마태복음 말씀을 가지고 중간에 한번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한 절이니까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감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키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clears throat> 자, 저는 이제 성경을 정독을 하는데, 성경을 정독하다 보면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참뜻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참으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성경에서 보통 악인이라고 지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뿔 달린 괴물 같은 존재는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악인으로 정죄받은 가장 큰 요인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13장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 가장 유명한 내용 중에 하나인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이 내용과 의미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비유의 말씀만을 보면 말씀을 받는 자가 피동적인 상태에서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상황인 듯 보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들이 핑계를 댈 수 있는 조건이 될 수도 있는 것처럼 생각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13장 중에 본문을 읽어보면 이에 대한 문제가 해결됨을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24절 이후를 보면 알곡과 가라지에 대한 말씀도 나옵니다. 특히 25절을 보면 원수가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들 각자의 환경과 매번 닥치는 상황 속에서 우리들의 믿음을 흔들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매번 하나님을 떠나거나 믿음을 저버릴 수는 없습니다. 이것도 맞죠? 자, 지금까지 경험했던 은혜를 모두 부정하는 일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또 살다 보면 때로는 눈앞에 닥친 어떤 현실적인 일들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가기를 주저하는 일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것도 맞죠? <laughs> 네. 이러한 나약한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경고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 귀는 듣기에 둔감하고 눈은 감았으니, 자, 둔감하고에 대한 원어를 보면은 바레오스라고 합니다. 또 눈은 감았으니, 감았으니는 까미오라고 합니다. 까미오. 자, 문맥으로 봐서 그 뒤는 듣기에 둔감하고 눈은 감았으니 보면은 매우 소극적인 행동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 의미를 살펴보아도 바레오스는 뭐 어렵게, 힘들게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 또 까미오 역시 눈을 감기게 하다, 좀 피동적인 느낌이죠. 그런데 바레오스 뭐냐, 이거는 아예 처음부터 듣지 않으려고 하는 고의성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또한 까미오 역시 눈을 감기게 하다, 어떤 피동적인 뜻인데 사실은 스스로 눈을 감아버림으로써 외면한다는 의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고의적으로 진실을 외면하는 행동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여기까지는 우리들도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상황에 따라서 부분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잘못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때에 따라서는 <coughs> 주의 앞에서 눈 감고 모른 척하고 내가 안 한 척 할 수 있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을 계속 반복적으로 지속할 수는 없겠죠. 죄는 그때그때 바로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마음이 점점 완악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상반절에 완악이라는 단어가 귀의 둔감, 눈을 감음의 전제 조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완악이라는 단어의 원어를 살펴보면은 재미있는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파치노, 파치노, 살찌게 하다, 잘 먹이다, 두껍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예전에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을 보고 참 얼굴 두껍다, 낯짝 한번 두껍다라는 표현을 하였었습니다. 마치 사람이 살이 쪄서 행동이 둔해지는 것처럼 영적인 상태도 죄에 둔감해지는 상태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완악이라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자, 이 완악을 사전적 의미를 보면은 성질이 억세고 모질고 고집스럽다. 예, 성질이 억세게 모질고 고집스럽다입니다. 이것을 좀 더 우리들의 생활 언어로 표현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참 친하게 말 참 듣지 않는다. <laughs> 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말씀이 본문 하반절에 나옵니다. 자, 악인은 말씀으로 깨달아 돌이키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악인은 자신의 행동이나 말이 잘못된 것임을 이미 다 아는 자들입니다. 자기가 못된 짓을 하는 것을 다 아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이를 고치기를 거부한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일부러 고의적으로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는 회개가 있습니까? 우리들의 마음에는 회개가 늘 같이 따라붙어야 합니다. 제가 지지난주인가요? 예, 말씀 중에 우리는 매번마다 샤워를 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러나 손을 씻어야 된다. 왜요? 예수님이 우리 발을 씻겨주시면서 베드로에게 그랬죠. 예, 그때도 한 말이 똑같이 한 말을 기억하는데, 네, 우리는 손은 씻어야 된다. 네, 손 씻는 게 뭡니까? 예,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릴 필요는 없지만 우리는 늘 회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우리들의 믿음에는 회개가 늘 따라붙어야 합니다. 돌이킴이 없는 믿음은 가짜입니다. 더 나아가서 잘못에 대한 인정과 반성이 없는 믿음은 기만과 같습니다. 회개만이 십자가의 은혜로 의인으로서 덧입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의 세상을 보면 악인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지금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가 그랬죠. 악인이 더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며 화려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렇게 보이죠. 그런데 그래봤자 100년입니다. 아니, 인간이 태어나서 자각할 수 있는 나이를 보통 한 10살 이후부터 따져도 100년도 채 안 됩니다. 29절 말씀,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이 29절 말씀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신이 계시면 왜 세상이 이렇게 악하냐고. 예, 그러죠. 이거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왜 악인들이 저리 잘 사냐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분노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익히 알고 있습니다. 홍수 때 살아남은 사람이 겨우 노아 가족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조금 더, 조금이라도 덜 분노하셨어도 어쩌면 더 많은 가족들이 살아남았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타협이 없습니다. 정의가 아니면 불의고, 불의는 곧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심판 때까지 인내로 심판을 유보하시는 것입니다. 잠시 좀 미루는 것이죠, 판결을. <clears throat> 그리고 그때까지는 돌이킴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소통 창구는 회개입니다. 이렇게 소통이 가능해져야 우리에게 영적인 성숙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영적인 성숙 상태는 어떻습니까? 혹시 비만으로 다이어트가 필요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 모두 날마다 삶을 돌이킴으로 영적인 비만에서 탈출하고 마음이 완악해짐에서 벗어나 성숙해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